안녕하세요. 캐시맵 기획자 이근영입니다. 원천회계와 복식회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알고 싶은 거죠? 네, 기업의 경영 현황을 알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을 씁니다. 그런데 아주 화끈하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뭐냐? 은행 카드의 내역에다가 메모를 함으로 해서 회계를 끝내버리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기업들이 경영활동을 하게 되면 원시자료라는 것들이 만들어져요. 있는 그대로의 자료입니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냥 어느 식당, 카드의 경우로 보면 어느 식당에 며칠 날 얼마 이렇게 써져 있는 자료들이 만들어지는데 원시자료라고 합니다. 이 원시자료는 대개 은행과 카드사에 쌓여 있어요. 현금을 쓰지 않았다면 100%가 은행과 카드사에 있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대에는. 이 원시자료를 시스템적으로 수집합니다. 수집해서 내 시스템에다가 딱 품어 놓는 거죠. 자, 은행 들락거리고 할 필요도 없어요. 다 모든 은행 거 딱 가져와서 여기다 딱 품었어요. 그리고 기관으로부터 수집한 내역에다가 용도를 정의해 주는 겁니다. 용도를 정의할 때 식대, 주유비, 외상대 수급 이런 누구나 아는 상식적인 용어로 그냥 하는 거예요. 차변, 대변을 안 씁니다. 전표를 안 써요. 그래서 쉬워요. 이렇게 쉽게 자료 정리를 하면 원시자료에다 용도 정의를 했기 때문에 이름을 하기를 원천자료라고 얘기하고, 이 원천자료를 만드는 의미를 부여하는 행동을 하는 것 자체로 자동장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원천회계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원천회계가 만들어주는 거, 입금 출금 당연히 합계가 나오겠죠. 거래처 수금 지급 다 나오죠. 주유비 합계, 식대, 회식비, 간식비 합계 다 튀어나옵니다. 계정별 원장, 내가 알고 싶은 계정들 다 나옵니다. 용도별로 집계가 나오고 사장님 보시는 특별한 리포트들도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드립니다. 수입 지출에 대한 거, 거래처에 관련된 이 모든 데이터들이 어려운 복식부기 하나 없이 완전히 해결되는 거죠. 원천회계입니다. 원천회계의 장점 말씀드리면, 원천회계의 자료가, 원천회계의 자료라는 게 원시자료에다 의미 부여한 거잖아요. 이게 어떤 용도야 라고 적어놓은 그것들이 킵되는 거예요. 네, 이것만 있으면 한 세무법인에게는 절세를 위한 기장을 좀 해주세요. 한쪽에다가는 세금을 좀 내더라도 굉장히 좀 이익이 많은 탄탄한 회사로 보이게 해주세요. 이렇게 두 개로 일을 요청해서 원하는 자료를 쓰실 수 있는 겁니다. 원천 자료가 그래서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 복식회계를 몰라도 이 원천 자료가 만들어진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원활한 자료의 전달이 가능하다. 거기에 장부와 리포트가 one click으로 생산된다라는 거죠. 원천회계를 구현하고 있는 게 캐시맵이고 캐시맵의 회계입니다. 이제까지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프로그램 시중에 있는 거 구해서 그거에다가 입력을 했더니 이게 재무회계 시스템이다 보니까 세무사가 만든 거랑 자꾸 충돌나고 틀리니 맞니 이래야 되고 내가 원하는 건 안 나오고 이랬었습니다. 이제 방법이 생겼습니다. 캐시맵입니다. 10년에 걸쳐 개발을 했고 서비스만 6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이 이구동성으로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더 이상 말 안 드리겠습니다. 편한 이유 앞에서 지금 다 설명드렸어요. 캐시맵은 원천 회계를 하고 있습니다. cashmap.kr에 접속하셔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식회계가 왜 어려운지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복식회계의 프로세스를 보면 원시자료가 있고 거기에 재무적 의미를 부여합니다. 이 재무적 의미를 부여하는 행위를 분개라고 하는데, 이 분개가 끝난과 동시에 전표가 만들어지고 전표가 만들어지면서 장부가 만들어집니다. 이게 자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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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는 다 동일하게 그렇게 만들어집니다. 그런데 이 분개가 문제예요. 자, 이런 차익이 생긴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나요? 또 코로나로 전기요금이 감면됐어요. 부과된 거와 다르게 감면이 일어났어요. 이거 어떻게 하죠? 정말 급해요. 이거 빨리 처리해야 마무리해갖고 다음 넘어가고 보고서 올리는데 이거 안 되니까 정말 급해요. 도망갈까요? 선수금 처리할까요? 외상매출금 처리할까요? 이게 어떤 게 맞을까요? 나 모르겠어요. 도망가고 싶어요. 이게 지금 인터넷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이 요청들 도와주세요 하는 내용들입니다. 복식회계는 일종의 주관식 시험과 같습니다. 그래서 내공이 필요합니다. 벌어지는 일들의 90%는 루틴하게 그냥 반복되는 일들이기 때문에 큰 문제를 만들지 않아요. 그런데 10% 정도 되는 일들이 이상하게 불규칙하게 들어오는 것들이 있어. 이거 어떡하지? 네. 1000개 중에서 한 개만 빠져도 용도 정의가 안 되고 계정 처리가 안 되면 마감을 못 하는 거예요. 끝을 못 보는 거죠. 근데 하루에 두세 개씩 이런 게 생긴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그냥 끙끙거리고 답을 못 찾으니까 인터넷 커뮤니티에다가 물어보고 이렇게 하게 되는 게 복식회계의 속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연구부서 직원이 야근하면서 햄버거를 먹었어요. 이거를 어떻게 처리하냐면 복리후생비로 처리했어요. 식대니까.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고 연구개발비네 연구부서 직원이니까 이렇게 처리할 수도 있어요. 복리후생비로 많이 처리를 해놓으면 복리후생이 좋은 회사네, 다른 말로 뒤집으면 엄청 먹어대는 회사네, 이렇게 보이는 재무제표를 보게 되는 거고요. 연구개발비로 만들어 놓으면 연구개발을 아주 충실히 하는 미래의 비전을 가지고 의욕적으로 하는 회사구나, 이렇게 달라 보이게 되는 겁니다.
복식회계의 꽃은 이 재무제표인데 삼성전자도 재무제표로 다 파악이 돼요. 우리 회사도 재무제표로 다 파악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재무제표를 만드는 행위는 굉장히 신중하고 정확하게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최적의 회계 방법이 뭐냐? 원천 회계를 선발대 삼는 거예요. 회계, 분개 이런 거 시간 끌어야 되는 거 필요 없잖아요. 이 용도가 뭐였는지만 딱딱딱딱딱딱 메모해버리면 끝나버리는 이걸 쓰시고 복식회계로 확장하고 백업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원천회계를 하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이 쉽고 빠르고 누락이 없어요. 그러니까 경영활동에 즉각적인 보고서들을 바로바로 올릴 수 있어요. 이렇게 활용을 하면서 이 팀이 복식회계를 하는 거죠. 일일 보고에 대한 부담이 없어졌어요. 이제 그 유명한 프로그램 가지고 일일 보고가 안 나와가지고 엑셀로 두들기고 막 맞추고 또 그게 잘못됐다고 들으니까 다 옛날 거 다 뒤집어가지고 다 고치고 바꾸고 이런 일 할 필요 없어요. 뒤를 따라가면서 신중하고 정확하게 맞춰갈 수 있게 되는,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국세청에 제출되는 자료고 은행에 제출되는 자료를 만드는 거기 때문에 신중하고 확실하게 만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선벌대로 원천회계를 사용하고 백업으로 확정으로 복식회계를 사용하게 되면 검증이 됩니다, 서로. 네. 복식회계는 전표를 누적해서 만드는 건데 사람이 하다 보니까 전표를 생각하고 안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거 집계가 틀리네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 어디서 뭘 빼먹었지? 원천회계는 은행과 카드 내역을 기반으로 해서 거래 중심, 캐시 플로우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바로바로 찾아져요. 검증이 돼요. 맞다, 맞다, 맞다. 그러니까 복식회계 자체도 탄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자체 기장을 하시든지 기장 대행을 맡기셨든지 일선은 원천회계 선발대를 활용하십시오. 원천회계로 선발대를 활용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2선 두 번째 따라오면서 확정해서 백업하는 구조로 활용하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캐시맵의 회계 고민을 끝내드립니다. 그런데 말이죠. 회계 담당자는 소수예요. 이 소수가 있는 회사에 직원이 1000명이에요. 한 사람이 하나씩만 뭐 카드 쓰고 다닌다고 해도 1000개씩 발생이 돼요. 이거 어떻게 처리할까요? 캐시맵의 전자결제와 지출결입 영상에서 자세히 그 비밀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